거기까지인 거야?
거기까지.
아, 어떡해.
와, 나 그때부터는 정말 이제 아무것도 이제 안, 예.
멘붕.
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이제 그 끝까지 가야 될 거 아니에요.
세게 나가야 되니까.
예.
그거 뭐 저 콤보 세트 뭐 저 콜라에다가 팝콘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걸 안 산다고. 어?
돈 때문인 줄 알고 있어.
그러니까.
그거 얼마나 한다고 이게 정말 더 금세가.
그러니까 그게 돈 때문에. 그러니까
그거 진짜 이상한 거.
돈 때문에 안 하는 줄
모욕이지. 상대방에 대한 모욕이에요.
맞아, 맞아.
알고.
상대방에 모욕을 주는 거야.
야.
돈 때문에 안 하는 줄 알고.
이제는 이제 상대가 화가 나버린 거예요. 근데 그 친구가 심지어 굉장히 좀 인기도 많고 도도한 뭐 그런 스타일인데 제가 잘못 건드린 거예요.
화나지. 근데 거기다가 돌직구를 그냥.
돌직구를 확 던졌더니 받아갖고 바로 그냥
아깝다, 아까워.
반사.
예.
<laughs> 결과적으로는 한 번도 못 이기신 거네요. 축구, 아까 축구부터. 아유, 어떡해.
축구도 예.
저 이거 하나 도전해볼까요?
40대, 뭐.
네트워크가 너무 많아서 내가 어딜 가고 뭘 했는지를 다 알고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사실 제 얘기인데
경험담이면.
와이프랑 결혼하기 전에 연애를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연애를 했는데 제가 직업이 가수니까 이제 제가 연예인하고 사귀었던 친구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면은 TV에 나오잖아요. 그럼 집에서 이제 저는 보통 바닥에 앉는 걸 좋아해서 와이프가 소파에 앉고 저는 소파에 기대서 바닥에 앉아서 TV를 봐요. 그럼 리모컨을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뭐 광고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그 친구가 나오는 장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. 예, 예.
그러면 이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
찔리죠.
그래서 이렇게 채널 이렇게 또 빨리 탁 바꾸면 뭔가 티날까 봐.
아, 그럼요. 빨리 돌리면 안 돼요.
예.
빨리 돌리면 안 돼요.
그 약간 이렇게 보는 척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뒤에서 <laughs> 저 한번 그랬어 진짜. 왜 만났지?
이야.
여기서 여기 뒤에서 이렇게.
우와.
그러면은 그때 진짜 처음 그 얘기를 한 번 했는데, 아 근데 내가 리액션을 못 하겠는 거예요.
따밤바구짱.
어떻게 뭐라고 하지?
아니, 근데 알 거라고 생각을 못 했던 거 아니에요?
오.
예.
그렇죠?
예. 그래서 제가 무슨 말을 해야 되잖아요.
네.
이따가 무슨 얘기하는 거야?
아, 모르는 척.
아, 한 번.
뭐라는 거야? 이렇게 했어요. 그러더니 갑자기 일어나더니 아니
그게 더 이상하다. <laughs>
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.
제가 얼마나 당황했으면.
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야.
아 근데 솔직히 안 당황스럽겠냐고.
야, 당황하죠.
제가 쟤랑 혹시 막 아는 사이인가? 막 이런 생각도 들고
아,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
주방으로 이렇게 걸어가면서 그 말도 이렇게 저한테 대답하는 게 아니고 흘려요.
궁시렁?
흘려.
<laughs>
그리고 아니 뭐 아니야. 그러면서 가요. 내가 너무 무서운 거야 그게. 이 네트워크가 저보다 더 넓다는 게 느껴지.
야,
곳곳에.
예.
귀신같이.
어떻게 할까?
아 그럼 이걸로 가야 되겠다.
내가 했던 뭐 거짓말이나 뭐 잘못이나 이거를 내 입으로 얘기하게 만들 때
그 만들려고 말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, 사실.
유도를 싹 이렇게 유도신문으로
아, 오늘 하나 배웠네.
그 결국은 또 다
절대로 거기에 넘어가면 안 돼.
다 털어놓고 거바거바고 맞네.
터놓고. 아.
어.
어우, 무섭겠다.
자백하게.
그러니까 제가 지금 알고 있는 세상이랑은 전혀 다른 세상 얘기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결혼 하고 싶지 않죠.
예.
또 이런 얘기 들으면.
그러니까 저는 지금 참 좋을 때구나.
<laughs>
예. 아까 저는 사실 똥기저귀 때부터 저는 사실
좋을 때. 좋을 때. 네.
똥기저귀.
난 진짜 좋을 때, 난 나만 잘 가리면 되니까.
네.
어?
<laughs> 그러니까 막 너무 갑자기 생각이 많아지네요.
아유, 근데 나중에 결혼해서 애가 막 아빠 앞에서 노래 부르는데 막 아빠보다 더 잘 부르고 뭐 이런 거 생각해봐요.
예. 예. 네. 아니, 그러니까 그런 얘기는 오늘 전혀 없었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계속 지금 옆에서 예.
그러니까 아까 슈퍼맘 순위도 없는데
그러니까 이게 계속
아, 훈훈한 얘기는 없었죠.
왜 세상이 이렇게 우울해진 거지?
없었으니까 계속 예.
내 입으로 내 잘못을 실토하게 만들 때.
아.
오!
우와!
아. 40대.
네, 나의 잘못을 알고 있으면서 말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조여와 결국 내 입으로 실토를 하게 만들
야, 진짜 있네. 그대로네.
아.
때.
이제 50대 이상이 되면은 그런 지혜를
아니, 제대로 버릇을 고쳐주고 싶은 거죠.
네. 네. 그리고 잘못한 거를 지금 알았을 때 조여오는 게 아니고 이미 알아뒀다가 쌓아뒀다가
그렇다.
차곡차곡.
차곡차곡.
제가 지금 그때,
<laughs>
그죠?
제가 지금, 예,
예, 그렇죠.
격하게 공감하시네요, 지금.
제가 지금 이 상황이에요.
막 조여오고 있어요?
그럼.
거짓말인 거 뻔히 알고 있는데 모른 척하면서 그건 어떻게 된 거야?
예. 그리고 2분 30초에 정확히 네가 자백을 하리라는 거 딱 알고 증거 하나 2분
이야.
아니,
27초에서 거기 갔지?
근데 저는 예,
원하는 답을 얻어냈을 때 얼마나.
그런 것도 있어요.
그 쾌감이지.
거짓말을 알면서도 거짓말하게 냅둬요. 어떤 식으로 거짓말을 하나.
아.
즐기는 거라니까 그걸. 50대.
이런 이 사람이
그러니까 얘랑 거짓말 유형을 파악을 한다 이거.
그래서 처음.